네, 장보, 네, 장소가 야외인 관계로 선체로 스님께 삼배를 예를 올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입정이 있겠습니다.
좀 덥죠? 이야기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떨까요? 들으실랍니까? 아니면은 짧게 할까요?
길게 하십시오, 길게.
짧, 짧게 해야 되겠죠? 그래, 우리 천진분들이 아주 정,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에, 제가 한 이십 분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우리 에, 세종특별자치시 초대 시장 유한식 시장님과 경찰서 서장님이 법문을 너무 잘하셨어요. 저보다 훨씬 더 잘해가지고 제가 쩔어가지고 <laughs> 길게 못하겠어요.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 발언문 멋있었죠?
예.
한번 격려 박수 한번 크게 보냅시다.
깜찍하기도 하지만 누가 써줬는지 모르지만 참 명발언문이었어요. 그대로 사셔야 됩니다. 그대로. 기억하시죠? 예. 에, 부처님께서는 에, 탄생하시자마자 에, 하늘 위나 하늘 아래 나 홀로 가장 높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러는데, 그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싯다르타 태자로 태어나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들, 여기 앉아있는 산승이나 오늘 봉축 법요에 기쁘게 참석하신 불자님들이나 아니면 사자나 고양이나 누구누구 할 거 없이 생명 있는 것들은 생명 있는 것들이 자기를 부를 때 나라고 그러죠. 나. 그러잖아요. 나. 자기를 부르는 나. 그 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모든 존재들이 나라고는 그 나가, 그 나야말로 이 세상에 어떠한 존재보다도 존엄하고 귀하고 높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모두 지금 자기가 나라고는 나 외에 어떤 것도 나의 삶을 간섭하지 못합니다. 내가 산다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내가 악마가 되든 성인이 되든 그것도 자기의 선택이요. 사람이 되건 가축이 되건 애완동물이 되건 그것도 자기가 선택한단 말이에요. 하느님 절대로 개별 생명의 생명을 좌지우지 못해요. 부처님 마찬가지예요. 모두 하느님이나 부처님은 나로서 모두가 존재, 자기의 존재로서 자기가 주인으로서 주인답게 당당하게 떳떳하게 삶을 창조해 나가라 이런 가르침을 주신 거예요. 바로 그러한 나가 그 나야말로 어떤 것보다도 존엄하다는 것을 탄생하시면서 그렇게 선언하신 겁니다. 아, 모든, 모든 사람들이 신에 얽매이고 어떠한 힘 있는 이들에게 얽매여서 자유롭지 못하니까 많은 가르침이 있는데, 그렇게 얽매이는 것을 풀어주시고자 해서 첫 탄생하시자마자 하신 웅변이 네가 주인이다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주인답게 살, 살아야 되는데 주인답게 살지 못하잖아요. 대개는.
그건 순전히 자기 욕심 때문이에요. 자기 욕심 때문에. 오늘 자기가 주인으로 사는 것, 자기가 존엄하게 삶을 엮어갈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줄게요. 뭐 하려고 생각할 때에 마구 저지르지 말고 무슨 일을 저지를 때에 먼저 이것부터 생각해요. 이 일을 하면은 내가 이롭겠는가? 내가 이롭겠다고 생각되거든. 그러면 이웃 사람들도 이롭겠는가? 그것도 이로, 그렇게 긍정이 되거든. 그 다음에 모든 생명들이 나처럼 이롭겠는가? 기분 좋겠는가? 행복하겠는가를 먼저 생각하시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나와 더불어 모든 생명들이 이롭고 행복하고 기분 좋겠다고 판단이 되거든. 그때 하는 거예요, 일을. 그게 주인답게 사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그냥, 그냥 생각나는 대로 남들 하는 대로 휩쓸려서 일을 저지르면 그것은 객으로 사는 거예요. 부처님 가르침에 위배되는 거예요. 그 모든 일을 하기 전에 먼저 나도 이롭고 모든 존재들이 이롭겠는가, 나도 기분 좋고 모든 이웃도 기분 좋겠는가를 한번 꼼꼼히 따져보고 일을 행동으로 옮기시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행동뿐만 아니라 몸으로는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도 늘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나도 이롭고 이웃도 이로운, 나도 행복하고 모든 이웃도, 여기 모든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웃이라고 할 때는 사람만을 지칭하는데 모든 이웃이라고 할 때는 아까 시장님이나 서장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부처님은 모든 생명들을 사랑하신다. 모든 생명들을 존엄하고 평등한 가치로 그렇게 설파하셨다 하는 말씀하셨거든요. 바로 그거예요. 모든 생명들은 다 존엄하고 다 낱낱이 주인이고 그래서 끝내는 부처님이다 이러시는 겁니다. 모쪼록 오늘 이천오백오십칠 년 그리고 부처님 오신 지는 이천육백삼십칠 년째 됩니다. 이천육백삼십칠 회째 부처님 생신날을 기해서 우리 모두 주인다운 삶을 살도록 주인답게 사는 삶을 엮어갈 것을 다짐하는 그런 날로 오늘 정해야 부처님께서 기뻐하시고 부처님께서 기뻐하셔야 부처님 오심을 진실하게 진정한 참다운 봉축 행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 주인으로 사십시다. 오늘 기분 좋죠? 네, 맨날 이랬으면 좋겠죠?
그렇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부처님께서는 불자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들이 행복할 수 있는 가르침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 탄생하시자마자 그물을 탁 쳤어. 어떤 그물이냐 하면은 모든 생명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물을 쳐놨어요. 도망가지 못해요. 행복에서. 행복의 그물에서 빠져나가지 못하신다 이 말이에요. 모두가 다 행복의 그물에 걸려드는 이상 여기 앉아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들은 끝내는 모두 행복해집니다. 그 점 믿으십시오. 여러분 행복하십니다. 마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네, 법을 설하해 주신, 예, 주지스님 큰 스님께 반배 예를 올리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